안녕하세요. 또바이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며칠 전에 분갈이 한 아이들, 오늘은 빗물을 조금씩 조금씩만 돌려주려고 이쪽으로 다육이 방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햇살이 얼마나 잘 들어오는지 이 방이 저렇게 햇살이 좋답니다. 오늘은 완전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생일이에요. 완전 생일상 차린 것 같으네요. 예뻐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 방은 다육이 방이 이쪽으로 오면 애들이 환경이 맞나 봐요. 굉장히 아주 튼튼하고 탐스럽게 광채가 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 방이 얘네들한테 온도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는 춥고 낮에는 따뜻하고 이렇게 창문을 열어놔서 찬바람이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창문이 길어요. 그래가지고 바람이 엄청 많이 들어와요. 그래갖고 애들이 싱글싱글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물을 주려고 옥상에 계단 모아놨던 빗물을 가지고 와서 큰 병을 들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작은 병에다가 부었어요. 그리고 소주를 갖고 왔어요. 소주를 소주 잔에다가 이렇게 따라가지고 자, 한 뚜껑만 이렇게 부을 거예요. 소주가 곡물로 만들어진 거라서 영양도 있고 소독도 되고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윤기가 반짝반짝하게 나고 좋답니다. 저는 이 소주를 3년 전부터 사용을 해왔어요. 그때 우리 다육이가 하나가 다 쓰러져가고 다 죽어가는 애가 있었거든요. 그 옥상에서. 그래서 제가 소주물을 부었었더니 다시 살아나는 거를 확인하고 그때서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이 아이도 지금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분갈이 해놓고 마른 흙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얼굴에다가 약물도 소독도 하고 약만 쳐놨었거든요. 그래서 얼굴에다가 좀 이렇게 부어주려고 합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주면서 약간씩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도 해밀리도 시들시들 해가지고 제가 오늘 빗물을 좀 주려고 해밀리스 많이 먹고 잘 자라라. 그리고 여기 새로 우리 이쁜이 멜라꼬리 이 아이도 얼굴에다 이렇게 부어서 세수도 좀 시켜주고 분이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조금씩 이렇게 돌려주려고 합니다. 얼굴 세수를 좀 시키고, 우리 이사도라도 얼굴 세수 좀 시키고, 또 원종 콜로라타도 얘가 새로 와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세수 시켜주면 예쁜 화분에 또 이 아이 몸값이 비싼 우리 아이 프리메리에다가 이렇게 또 물도 좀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 여기 1세대 홍시, 그 다음에 여기 콜로라타예요. 이거는 봄에 들어온 아이고, 여기는 아응무, 여기는 로사의 실생, 로시아 실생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렇게 골고루 얘도 데리고 와서 물을 안 줘서 한번 줄게요. 아, 레티지아 철화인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우리 여기 둥글잎 비치우리대 우리 이쁜 아가 너무 예쁜 귀한 아이고요. 잘 키워야지. 선물 들어온 게 많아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얘도 잠 깨어서 지금 초록초록 이뻐지고 있는 우리 화이트 그린이 물 많이 먹어라. 너도 이제 얘네들 잠 깨가지고 너무 흙도 예쁘답니다. 얘도 물을 다 부어가지고 이제 줘야 되겠어요. 전체적으로 예쁩니다. 이렇게 이제 장미, 러블리 로즈는 조금만 주려고 이제 조그만 병에다가 따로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부어주면 안 되고 조그만 병으로 여기다가 물을 부어서 꼭꼭 짜서 이렇게 줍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 굉장히 좋아요. 그냥 물을 확 부으면 안 되고 이렇게 물을 먹여놓으면 이제 이뻐지겠죠? 너무 예뻐요. 우리 아가들. 까꿍 얘 좀 보세요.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잎꽂이 아이들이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답니다.
잎꽂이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얘도 릴리시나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적심한 아이 있고 여기다 적심했더니 이렇게 아이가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이 상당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잎꽂이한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죠. 예쁘죠? 얘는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 이 아이는 아보카도. 잘 자라죠? 예쁘죠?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두루두루 예쁘게 잘 키울 겁니다. 이제 겨울이 접어드니까 아이들이 생동감 있고 적기성도 내려오니까 더 예뻐지고 있어요. 윤기가 나고. 옥상에 있을 때는 애가 좀 희죽구리 했는데 여기 오니까 윤기가 잘잘 흐르면서 얼굴이 빵긋빵긋 웃고 있어요. 얘도 블루 서프라이즈도 여기 오니까 온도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이 아이도 분갈이 해놨더니 이렇게 이뻐요. 모란지가 엄청 크고 예쁜데 이제 얼굴이 처음에 왔을 때보다 줄었어요. 물을 처음 줬거든요. 지금 얘를 물 조금 줬어요. 빗물을 줬습니다. 일부러. 수돗물은 안 주고 빗물로 줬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다른 아이도 소주 섞어가지고 좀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쁘죠? 너무 예뻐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날씨가 오후부터 추워진다고 합니다. 모두들 단돌이 잘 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주말인데 재밌고 유익하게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 나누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